안녕하십니까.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실전행마 두 번째 시간이고요. 바로 이 모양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붙여뻗기 정석에서 나오는 건데요. 참 많이 나오는 정석 중에 하나죠. 이 왼쪽에 흑돌이 다가와 있을 때 백을 공격하는 급소, 바로 이 치중의 수가 성립이 되는데요. 이렇게 뒀을 때 백이 응수를 잘못한다면 엄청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백의 응수가 상당히 중요한 장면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흑백 간의 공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같이 공부해 볼까요? 먼저 이 정석이 나오게 된 배경, 간단한 정석 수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한번 볼게요. 붙이고 젖히고 뻗어가는 정석이죠. 그리고 호구자리 들어가고 막았고요. 여기서 눈목자를 갈 때 지금 이쪽을 지켜둔 거예요. 보통 이게 호구나 날일자를 뒀을 때는 한 칸을 지켜야 되는 거고, 이렇게 눈목자로 뒀을 때는 나가 끊기는 약점이 크게 성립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넓게 벌려갈 수가 있는데, 이게 지난 실전행마 1편 강의에서 다뤘던 내용입니다. 자, 어쨌든 지금 오늘 요 치중수가 성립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이 오른쪽에 흑이 조금 단단해야 돼요. 그리고 이 위쪽에서도 흑이 한 칸으로 다가와 있어야 되고요. 이 두 가지의 조건이 있어야지만 다음에 이제 치중수가 성립이 됩니다. 그러니까 쉽지 않은 <laughs> 조건이죠. 자, 어쨌든 이런 모양들이 간혹 나오기 때문에 요수를 꼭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치중을 갔을 때 백이 어떻게 응수를 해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백의 응수 방법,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수는 꽉 이어주는 거죠. 요거 하나. 또 하나는 틀어 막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사실 제일 눈에 들어오는 거고 이거밖에는 떠오르지 않아요. 그죠? 자, 한번 볼까요? 일단 이렇게 막았을 때 흑이 어떻게 하냐면요. 왼쪽을 치받습니다. 이렇게. 이걸 끊으시면 절대 안 돼요. 끊으면은 꽉 틀어 막았을 때 두 수, 세 수기 때문에 흑이 무조건 잡히는 모양이에요. 흑이 뭐 왼쪽을 젖히든 오른쪽을 젖히든 젖히고 결국 이을 때 백이 이렇게 일선으로 수를 줄여가면서 흑이 잡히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안 되고요. 자, 그럼 결국 흑은 여기서 이렇게 치받아야 되는데 백이 막을 수밖에 없네요. 아직도 오른쪽은 끊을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흑이 2선으로 젖혀가게 되고 이때 백이 약점을 지키겠죠. 여기서 이렇게 호구를 쳐서 모양을 정리해 놓습니다. 그냥 연결을 해도 되는데 나중에 집으로 이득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두는 거예요. 그럼 이제 결국 백은 끊어지는 약점이 있으니까 이어줄 수밖에 없겠죠. 여기서 요 젖혀가는 거 약점이 아니에요. 젖혀봤자 끊으면은 흑의 수가 더 많기 때문에 안 지켜도 되고요. 결국 흑이 선수를 잡아서 이렇게 뛰어가거나 아니면 백이 두 칸 뛰어서 도망갈 이런 자리들을 먼저 앞에서 선점을 하는 거예요. 여기나 여기로 더 멀리 못 가게. 그럼 여기서 더 백이 토끼 뜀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데 흑돌이 있다면 결국 거북이 걸음으로 조금씩 조금씩 밖에 못 가니까 이 돌이 도망가는 과정에서 이런 데 흑집을 굳혀주게 될 거고요. 또 도망가는 과정에서 흑이 세력이 만들어지겠죠. 이렇게 백의 집을 싹 다 도려내고 내 걸로 만들어내고 흑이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득을 보는 그림입니다. 자, 백이 망한 거죠. 이렇게 두시면 절대 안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막는 게 안 되니까 두 번째 방법 있는 거밖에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뭐 이렇게 치받아갖고 이걸 나가게 할 수는 없으니까 입구자를 두는 것도 톡 끊어버리면 흑이 내수니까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흑이 어떻게 하냐면 그냥 밀고 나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밀고 나가서 뭐 사실 이렇게 끊어갈 수도 있겠지만 더 재밌는 수단이 이렇게 치받는 수가 준비되어 있어요. 자, 치받게 되면은 다음에 백이 이걸 틀어 막아가지고 잡자고는 못하겠죠. 이렇게 되는 거는 여기에 단수치고 약점도 있고요. 그렇죠? 이게 이렇게 끊어가고 난 다음에 집으로도 엄청나게 이득을 받는데 백이 또다시 지켜야 되니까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치받는 행마를 당했을 때 백의 다음 행마는 거의 무조건 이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뻗어야 돼요. 얼핏 보면 흑이 갇혀서 잡힐 것 같은데요. 잘 보시면 흑이 이렇게 한 칸을 뛰어나갔을 때 백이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왜냐면요. 찌르고 막고 끊었을 때 여기서 흑이 단수를 하나 치고 나갈 때 이렇게 이 선으로 가만히 젖혀 놓는 거죠. 자, 백이 막을 수가 없잖아요. 이걸 막게 되면 흑이 단수를 땅 치면서 백돌이 먼저 잡히게 되니까요. 그쵸? 그럼 결국 백의 입장에서는 만약에 이걸 막고 싶다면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끊는 거. 끊고 나갈 때 단수를 치는 거죠. 그럼 이제 흑이 따내고 이렇게 이어서 뚫고 들어갈 수는 있는데 흑이 잡히나요? 안 잡히죠. 흑이 이거 밀고 들어가서 두 집 내서 살면 돼요. 또 살기 전에 이런 거 뻗는 것들 다 선수 활용이 되고요. 백이 다음에 막히면 잡히니까 도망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이런 거를 살아놓는 거예요. 또는 그냥 살기 전에 이걸 밀어서 축이 유리하다면 축으로, 아니면 단수 쳐서 장문도 되겠죠. 단수 나갈 때 장문. 그러니까 이걸 미는 것도 또 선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은 백이 잡히잖아요. 사방에 지금 다 끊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거 역시 백이 망했죠. 자, 결국 흑이 치받고 백이 뻗었을 때 여기서 한 칸을 뛰게 되면 백이 상당히 곤란해진다는 거예요. 아까처럼 찌르고 막고 끊어가고 흑이 단수 치고 나가고 젖혔을 때, 자, 이걸 단수 쳐서 뚫고 들어가는 거는 대무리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결국 백이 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축으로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어요. 두 점을 죽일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게 또 이런데 단수도 다 선수가 됐고요. 따낼 때 요걸 딱 이어주면서 밀고 나갈 수도 있고 이을 수도 있겠죠. 여기 끊어가는 약점들이 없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통째로 다 흑집이 되면서 백이 최고로 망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될 수가 없잖아요. 자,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결국 치받고 흑이 한 칸을 뛰었을 때 백이 대책이 없어요. 뭐 이걸 먼저 찌른다? 이것만 안 막아주시면 돼요. 이거 손 따라서 막았다가 이때 백이 이 왼쪽을 뚫고 나가면은 이제는 흑이 좀 곤란해져요. 자, 단수가 되겠죠. 단수 칠 때 백이 이걸 따내면서 한 방에 탈출을 하고, 젖힐 때 또 이제 이거를 단수를 치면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처럼 이거 치고 또 뚫어가는 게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빵 때리면 당하면 절대로 안 되는 거죠. 자, 그럼 흑은 어떻게 하냐? 백이 여기를 찌르고 나왔을 때 흑은 쌍립을 서서 그냥 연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백이 도망을 가는데요. 흑이 같이 따라 나가면서 이 백집 지금 다 부셨고 양쪽 백을 갈라가면서 백이 양곤마 형태가 됐죠. 이 백은 살아나갈 수가 있겠지만 얘를 몰아가면서 이 위쪽에 있는 두 점은 자동으로 죽을 거예요. 그리고 이 우변 쪽 상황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흑이 한 번 더 받아줄 수도 있을 거고, 만약 흑돌이 미리 와 있었다면은 이 위쪽에서 두면서 계속해서 이 위쪽 흑 모양을 중앙 쪽을 또 키워갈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이러나 저러나 어쨌든 한 칸을 뛰는 순간 백이 대책이 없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 저는 이 모양에서 저도 어릴 때요, 선생님이 바둑 선생님께 배울 때 이렇게 치받은 다음에 그냥 뛰는 게 아니라 이걸 젖히고 막을 때 이렇게 뛰는 걸로 배운 적이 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 저도 이렇게 많이 설명을 한 적이 있었고요. 자, 근데 이거는요, 요 젖히고 막고 한 칸을 뛰면은 이게 조금 더 좋아요. 무슨 뜻이냐면 이거죠. 끊을 때 이제는 단수를 치고 나갈 때 이렇게 해서 바로 잡아먹겠다 이거예요. 이 교환이 되어 있으니까 훨씬 좋죠. 그런데 이때요, 흑이 젖힐 때 백이 이제는 눈치를 챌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 막으면 큰일 나겠구나. 뛰는 순간에 박살이 나겠구나. 그럼 어떻게 할까요? 백이 박살 나는 거 알면서도 이걸 막을까요? 기세라고? 아니죠. 이거는 백이 막는 게 아니라 이제 후퇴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흑이 살아갈 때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할 수가 있으니까. 물론 이렇게만 되더라도 흑이 상당히 좋아요. 백집 다 부셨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공격을 백이 뛰어나갈 자리들 살짝 앞에서 막아가면서 몰아칠 수가 있으니까 이거 역시 흑이 좋은데요. 이왕이면은 갈라가면 더 좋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이 형태에서는 젖히고 한 칸 뛰지 마시고요. 한 칸을 바로 기회가 왔을 때 단칼에 박살을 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기회를 잡아야겠죠. 자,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서 처음부터 흑이 치중을 갔을 때 백이 대책이 없어요. 이어도 망하고요. 이걸 막아도 망해요. 다른 걸 뭐 다 할 게 없어요. 그쵸? 근데 한 가지 백이 수습하는 방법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아주 재밌고 멋진 방법인데요. 뭐냐면은 여기를 갖다 붙이는 거예요. 자, 이 수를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거 모르면은 백이 완전히 망하는 그림이죠. 자, 무슨 뜻일까요? 흑이 이걸 끊는다면 그럼 나는 이거 가운데 중앙에 있는 한 점만 버리겠다는 거예요. 흑이 잡으면은 이제 이렇게 딱 집어다갖고 요 밑에서 정리를 할 수가 있잖아요. 흑이 이거 하나 잡은 거는 <laughs> 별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흑은 이 왼쪽이나 오른쪽을 젖혀서 이 백이 연결 못하게 방해를 하겠죠. 자, 흑이 어느 쪽을 젖힐까요? 오른쪽을 만약에 젖혀서 잡는다면은 이때는 백이 단수를 치고 이을 때 막는 것까지 선수로 활용들을 할 수가 있겠죠. 흑이 살아가긴 하는데 아까와는 다르게 아까 흑이 그냥 쭉 연결하고 흑이 먼저 공격을 딱 했을 때랑은 좀 다르게 지금 백이 선수를 잡아서 먼저 탈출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것도 흑이 이득을 본 거죠. 백의 집을 싹 도려내고 계속해서 백을 공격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먼저 공격당하는 것보다는 조금 숨통이 트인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두게 되니까 흑은요, 이 위쪽을, 특히 여기를 선수로 이어주기가 싫은 거죠. 그럼 어떻게 해요? 붙였을 때 이쪽보다는 여기를 젖힐 가능성이 더 높겠죠. 그리고 끊을 때 잡고요. 아까처럼 똑같이 틀어 막아서 둔다면 이걸 이으면서 동시에 이 한 점이 잡히게 되니까 흑은 수가 늘어나게 되고 두 점이 잡히는 거예요. 막을 때 따내게 되고요. 연결하는 것도 참 좋았지만 이 두 점을 끊어 잡으면서 백집을 부신 게 실리로 훨씬 더 이득을 보고 있죠. 백이 좀 속상할 거예요. 이렇게 된다면. 자, 그러면은 뭐 이렇게 두나 저렇게 두나 백이 안 좋은 거 아니냐 하실 텐데요. 여기서 한 가지 방법이 바로 이거예요. 똑같이 끊고요. 흑이 잡을 때 이 위쪽을 막는 게 아니라 여기를 다시 한번 이어주는 거예요. 자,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흑이 나가겠죠? 따서 막히진 않을 거예요. 당연히 나가요. 여기서 요 한 점을 뻗어주는 거예요. 자, 이게 되게 중요한 수순이에요. 아마 어려우실 수도 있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키워 죽여요. 흑은 당연히 이걸 잡을 텐데요. <clears throat> 여기서 단수. 나가겠죠? 흑이 나갈 때 축이 안 돼요. 뭐 장문을 씌워도 이게 잡혀있기 때문에 안 돼요. 자, 그럼 이걸 이어야 되는데 이으면은 다 박살이 나 있어요. 백의 최선은 장문을 씌우는 거예요. 오, 이게 보면 잡혀있는데 흑이 안 잡히는데 왜 장문을 씌울까요? 그 이유는 백이 사석작전을 하는 거죠. 장문을 씌우고 흑이 끊을 때 그때 단수. 자, 계속합니다. 흑이 따내죠. 이때 먹여치기 하나. 따낼 때 세 점 단수. 이 세 점은 요석이니까 무조건 이어야 돼요. 이때 메워가고요. 자, 그럼 3대3이기 때문에 당연히 백이 죽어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까지 다 선수 활용이 됐겠죠. 이렇게. 자, 어떤가요? 흑이 백집을 들어가서 백집 다 부서지고 4점 잡혔으니까 백이 망했죠. 한 집으로만 따지면 한 20집 정도를 흑이 이득을 봤어요. 20집을 날린 거예요. 자, 근데 그동안 백이 그냥 아무것도 안 했냐? 아니거든요. 자, 20집을 백이 손해를 봤는데요. 잘 보시면 이제 여기 원래 흑이 되게 강했던 공간들이잖아요. 그쵸? 아까 거기다 흑이 만약 이쪽으로 넘어갔다면 백은 여기를 침투하는 걸 꿈도 못 꿀 거예요. 하지만 지금 백은 20집을 손해보면서 이 왼쪽에 철벽을 만들었어요. 그냥 철벽도 아니고 일선까지 틀어막고 있는 철벽이죠. 이걸 갖다가 이제 백이 여기를 쳐들어가면 오른쪽에서 손해봤던 거를 다 만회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볼까요? 흑이 이런 거를 뛰어나가는 거는 같이 막 뛰어나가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이렇게 붙여서도 넘어갈 수가 있고 입구자로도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뛰어나가서 흑이 뛰어나가고 백이 연결하는 순간 흑이 하는 게 없죠. 이거 괜히 여기만 이 세 점만 약해지는 약한 돌이 생기는 거니까요. 결국 백이 이걸 들어온다면 흑은요, 이렇게 붙여서 막거나 이렇게 붙여서 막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건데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그 흑이 있겠죠. 여기서 계속 들어가는 거는 흑이 오른쪽을 틀어 막아서 이쪽이 약해질 수가 있으니까 이거 한번 치받을 거예요. 자, 이때 끝까지 틀어 막는 건 이 상태로 벌써 백이 이제 연결이 됐거든요. 자, 양쪽 맛보기니까 흑이 뻗으면 끊기고 이으면 넘어가면서 이 백이 이렇게 다 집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막아도 백이 계속 젖혀갖고 들어가면서 흑집이 계속 부서지고 있죠. 그래서 이 정도까지 온다면 결국 흑은 이 한 점을 연결하는 것보다는 귀 쪽으로 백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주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백을 이렇게 밀어 올려서 여기를 흑집을 부시면서 백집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흑집이 한 10집 정도 부서지고 백이 한 10집 조금 넘게 그 정도 났으니까 백도 여기서 손해본 거 다 만회한 거예요. 대신에 귀가 좀 단단해진 감은 있어요. 하지만 아까처럼 이거 이어가지고 백이 통째로 공격당하는 그 그림보다는 이 그림이 훨씬 예쁘잖아요. 그쵸? 이렇게 이 네 점을, 네 점과 이 두 점을 사석작전을 이용을 해서 버리는 겁니다. 지금처럼. 이게 백의 입장에서 최선의 방법이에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수순이 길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흑돌이 양쪽이 다 튼튼하게 있어야만 치중 가는 수가 성립이 되는 거죠. 자, 치중을 가고 붙였어요. 자, 이때 흑이 젖힐 때 백이 끊어가고요. 자, 흑이 잡을 때 이렇게 중앙 쪽을 막는 게 아니라 끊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흑이 나가죠. 나갈 때 여기서 두 점으로 키우는 거예요. 이 두 점으로 키워서 이 죽이는 방법을 바둑에서 특히 수상전의 맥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이걸 변삼수라고 해요. 또는 석탑조이기. 석탑조이기나 변삼수라고 하는 모양인데 두 점으로 키워 죽여서 쪼여 붙이는 모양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단수를 치고 나갈 때 장문. 자, 네 점이 아까워도 이 왼쪽에서 이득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거고요. 단수 따낼 때 먹여치기, 따낼 때 단수 있죠. 자, 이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게 거꾸로 되어 있다면 석탑 모양처럼 생겼다 그래서 석탑 조이기라고 하는 이름이 붙은 거예요. 석탑 조이기. 자, 그리고 여기까지 막아갑니다. 흑이 넘어갈 때 또 막고요. 이거는 나중에 하셔도 되는데 굳이 아낄 필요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면서 흑집을 빼앗는 거죠. 자, 여기서 아까처럼 흑이 위에를 막았을 때는 귀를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오른쪽을 잡는 거고, 만약에 왼쪽을 틀어 막는다면 당연히 뻗어 나와야겠죠. 그리고 흑이 젖혀서 있는 것까지 다 선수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백도 한번 지켜놓는 것까지 정리를 하면서 흑집을 빼앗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흑과 백의 최선의 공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생각을 또 질문하실 수가 있어요. 아, 그럼 이걸 들어가기 전에 만약에 이쪽 방면에 흑돌이 이렇게 튼튼하게 돌이 있었다면은 그러면은 백이 아무것도 하는 게 없지 않냐 하실 수가 있겠죠. 맞아요. 여기까지 이렇게 튼튼하게 되어 있었다면은 이렇게 사석작전을 벌이고 백이 상당히 손해만 많이 보는 모습이에요. 그쵸? 어쩔 수가 없잖아요. 자, 근데 한번 잘 보세요. 이게요, 처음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백돌이 있어요. 이 조건이 원래 정석이 이거였는데 지금 여기가 흑이 한 번 더 지켜졌단 말이에요. 근데 또 왼쪽도 흑이 다가왔어요. 흑이 두 번이나 더 둔 장면이죠. 이 상황에서 백이 손을 빼가지고 이걸 들어왔는데 사석작전을 해서 그나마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인 거예요. 자, 근데 여기까지 되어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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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둘 동안 백은 뭐 했을까요? 백도 어딘가 다른 데 뒀겠죠. 근데 그 다른 데 뒀으니까 그때 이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손해를 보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세 번이나 손을 뺐는데요. 자, 만약에 흑이 이런 데까지 튼튼하게 지켜져 있다. 근데 내가 공격 당하기 싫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켜야죠. 딴 수가 없어요. 한번 지켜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밀어놓던지, 이렇게 밀어놓으면은 이제는 아까처럼 치받아가지고 한 칸 뛰어가는 그런 수단들이 없어져요. 백돌이 미리 와 있기 때문에. 이걸 와도 옆구리를 딱 쌍립되는 자리에 갖다 붙여서 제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거 하나 밀어놓거나 아니면 이렇게 한 칸을 띄워놓거나 아니면 이렇게 치받아 놓을 수도 있어요. 사실 선수를 잡으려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치받아서 이게 약간 악수기는 한데 흑의 침투 수단이 사라지죠.
이 왼쪽에 치받아 놓은 돌 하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연결하는 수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백이 한번 응수해 놓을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해요. 만약에 이런 돌이 없었는데 이걸 치받아 놓는 거는 엄청 손해거든요. 그런데 어차피 이 왼쪽에 흑이 단단하잖아요. 그러면은 저런 거 상대방이 만약 지켰을 때 이때 빨리 이거 해 두시면 돼요. 이렇게 해놓고 손 빼면은 약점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이 여기까지 이렇게 주위가 단단해질 때까지 이거를 침투를 못 막았다. 이거는 당해야죠. <laughs> 그죠? 이 정도는 당해서 한번 된통 당해보고, 아, 큰일 났다. 이런 거 이제 다음부터는 이런 거 걸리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깨달아야 방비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상황은 어쩔 수가 없고요. 이런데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그럴 때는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석탑 조이기를 이용을 해서 사석작전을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충분히 많이 나올 수 있고요. 특히 프로기사 바둑에서는 뭐 이런 상황까지는 잘 안 오지만, 왜냐면은 고수들은 이 돌이 한두 개만 놓여도 앞날이 다 보이거든요. 앞에 변화도가. 그러니까 여기까지 안 와요. 그런데 이런 변화도들을 다 잘 모르는 아마추어 바둑에서 특히 급이 낮으면 낮을수록 이런 수단들 기회가 많이 와요. 그러니까 잘 공부해 놓으시면은 분명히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침투하는 수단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이왕 이 모양이 나온 거 제가 하나만 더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은, 만약에 아까 제가 정석이 여기서는 눈목자에서는 이거 안 지킨다고 말씀드렸죠. 자, 만약에 나중에 뭐 흑이 이렇게 끊어가지고 응수타진하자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약간의 함정수인데요. 무슨 뜻이냐면은 백이 이게 잡으면은 아무것도 안 돼요. 그쵸? 잡혀요. 근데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왜 그럴까요? 이걸 잡으면은요, 요거 단수 하나 맞고요. 젖히는 거 선수, 그리고 여기 메우는 것까지 선수가 되죠. 약점이 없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뒷맛들이 있었고 백이 나중에 침투하는 수단들이 있었는데 이런 자리들에 돌이 온다면은 백이 오른쪽을 쳐들어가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끊어가는 약점도 완전히 사라지면서 우측을 들어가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겠죠. 그 흑이 한 방에 집을 만들기가 훨씬 더 쉬워지거든요. 백이 두 점을 잡았다고는 하지만 백집이 엄청 많이 늘어난 게 아니에요. 어차피 백집은 여기서 그냥 조금 더 단단해진 정도. 그쵸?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런 데 왼쪽에 백돌이 있으면 있을수록 잡으면 더더욱 손해예요. 이런데 돌이 없었다면은 흑이 이걸 끊지 않고 이렇게 다 아까처럼 다가와서 치중을 하는 수가 있었겠지만, 이런데 만약에 백돌이 있고 막 백진영이었다 하면은 이렇게 두 점을 먹는 게 요 오른쪽 공간을 들어갈 수 없는 만큼 더 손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거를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이런 데를 끊어가지고 상대방이 응수타진을 해요. 그럼 이걸 절대로 잡는 게 아니라 밑으로 쳐서 넘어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 요 오른쪽을 나가 끊자고 하는 약점, 이 뒷맛을 나중에라도 계속 조금이라도 노릴 수가 있거든요. 흑이 이렇게 해서 이거 잡는 거 후수로 한 점 잡아서 뭐 해요? 그쵸? 거기다 완전히 잡은 것도 아니고 나중에 백이 축에 유리하다면 나갈 수도 있고 축머리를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요. 흑이 잡아봤자 손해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치받아가지고 장문으로 씌워서 잡을 수도 있겠지만 이건 또 이런 데 다 선수 활용이 되니까 여기서 흑이 먼저 둬서 백이 마무리를 한다면은 이게 득이 없어요. 변쪽만 또 이게 빼앗긴 거니까. 그래서 끊어가는 수들이 이제 함정수로 상대방을 속이기 위한 응수타진으로 생각보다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잡지 마시고 요 2선으로 밑으로 단수를 쳐서 그냥 넘어가시라는 거, 이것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어렵지 않으니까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형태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